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큐셀이 지금 뭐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정리매매는 당연히 이제 보류가 됐고 가처분 신청을 낸 상태입니다. 상폐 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기 때문에 이 결론이 나올 때까지는 우리가 이 결론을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자, 그런 가운데 반기 실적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반기 실적 보고서를 보고 그 수치 같은 측면들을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가처분 신청이 이런 반기 실적 보고서의 실적이 좋게 나오는 건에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실적건이 좋다고 한다면은 희망적인 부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반기 실적 보고서를 좀 보고 중요한 사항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대박을 낼 가능성이 높은 종목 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이큐셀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금감원 전자공시, 네, 여기 가서 일단 실적을 볼 필요가 있는데 이큐셀에 일단 현금이 좀 있어야 되죠. 그래야 기업이 이제 생명력을 이어나갈 수 있는데 193억 정도는 지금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193억이죠. 네, 193억 0266만 요 정도는 있어요. 네, 요 정도는 있습니다. 과거에 314억 있던 것보다는 줄어들었지만 아직 이 정도의 현금은 보유하고 있고 기타 유동금융자산도 이것도 사실 현금화가 가능한 겁니다. 요게 한 57억 정도, 네, 있고요. 그래서 193억하고 57억하고 해가지고 한 240억 정도의 그 생명줄은 보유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이 현금은 분명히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회사의 그 자본 원전이죠, 원전, 본전이 172억짜리 회사인데 지금 자본 총계는 608억 정도죠. 네, 그러니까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습니다. 재산이 608억이란 얘기예요. 본전은 172억인데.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큐셀은 우리가 재무적인 면이나 또는 어떤 그 현금 부분에서 우리가 지금 당장 죽을 기업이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냈죠. 이번에 36억 정도 냈고 작년 같은 기간에 마이너스 15억보다 훨씬 좋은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33억 정도 냈고요. 예전에 작년도 똑같은 기간에 마이너스 적자에서 18억, 마이너스 18억에서 확연한 개선을 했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 이큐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상장을 유지하다가 혹시라도 이제 상장 폐지가 된다 하더라도 이큐셀 자체로는 이익을 내기 때문에 그 건의 모멘텀은 존재하는 거예요. 그죠? 네, 상장이 되느냐 안 되느냐. 네, 이 부분은 물론 중요할 수도 있지만 상장이 안 된 상태에서도 기업이 이익을 내고 그렇게 된다면 이 기업은 소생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죠? 다만 이제 새로운 자금줄을 조달하는데 좀 애를 먹죠. 네, 그 정도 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큐셀이 지금 상황을 봐가지고서는 일단 그 가처분 신청건만 용인이 된다면 참 좋습니다. 근데 이 가처분 신청이 용인이 안 된다 하더라도, 상장 폐지가 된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이익을 내는 회사인데 그렇게 쉽게 죽을 기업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걸 우리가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이큐셀에 대해서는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그래도 어려운 상황에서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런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이 이큐셀과 관련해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이나 뭐 순간적인 재료나 기타 히든 스토리가 만약에 들어온다고 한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큐셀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 도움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한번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들어오는 소식을 바로바로 말씀을 좀 드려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나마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예, 문자 한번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나는 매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자, 요즘 시장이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마주를 따라서 뭐 개별주를 한다 하더라도 미리 그 테마를 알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주가가 먼저 많이 밀리고 나중에 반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중소형 개별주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대형주 섹터를 들어가 봐도 되게 뭐 2차전지, 반도체 뭐 이런 쪽들 매매해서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에는요, 저평가된 종목을 매수해서 대박을 내는 것이, 그것이 지금 이런 타임에는 상당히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근데 그냥 저평가만 됐다고 해서 이런 종목만 우리가 국한해서 하는 것보다는 성장성까지 겸비한 종목을 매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게 이율배반적이기도 하지만 이거 두 개의 성격을 다 겸비한 그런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을 제가 한번 찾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저평가주이면서도 성장주입니다. 자, 목표는 되게 우리가 과거 시세 대비해서 이제 막 생바닥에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되게 더블 내지 세 더블 정도, 요 정도 가야 이제 매물이 있거든요. 네, 그 이전까지 매물이 없어요. 네, 그래서 목표는 이렇게 잡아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섹터는 여러분들 이미 올라갔다가 많이 올라갔다가 내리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반등을 주고 더 밀려버리는 그런 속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신선한 쪽에서 섹터를 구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조금은 최근에 아주 크게 오르지 않았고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이 엔터테인먼트 섹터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주가 수준은요, 적당한 수준이죠. 네, 10,000원 내지 한 3만 원 그 사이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종목이 아주 등치가 작은 중소형주는 아니에요. 네, 하지만 유보율 같은 경우도 한 3,000 내지 5,000% 정도 있는 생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오는 종목, 약간은 이제 대형주 성격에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탄력이 있을 겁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유보율 같은 경우도 확실하고 재무구조가 확실하죠. 재무구조 확실하지 않은 종목은 제가 추천 안 합니다.
유동성 현금, 그러니까 단기간에 현금을 만들 수 있는 유동성 현금이요. 여러분 한 3천억 내지 4천억 정도 있어요. 이 얘기는 괜히 그 괜찮은 종목이다 하더라도 쭉 올린 다음에 증자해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주당 주식 가치를 희석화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럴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그런 부분입니다. 유동성 현금이 이 정도로 많아요, 여러분. 실적은 작년에 최저였어요. 하지만 1분기부터 이미 turnaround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선택할 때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도 좋지만 과거에 안 좋았다가 또는 실적이 최소치를 찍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높아지는 종목, 요런 turnaround성 종목들이 큰 대박 시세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런 특징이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PER 배수, 네, 우리가 이익을 측정하는 PER 배수가 6배에서 10배 사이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PER 배수는 상당히 크게 증가할 수 있어요. 대개 이 섹터가 속한 기업의 평균 PER가 뭐 좋을 때는 50배까지도 올라왔었어요. 대개 한 20, 30배 정도는 갑니다. 근데 지금 PER가 6배 내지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내지 3 더블을 분명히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자산 가치로 따져서도 PBR이 한 0.5배수 내지 0.9배수거든요. 근데 이게 자산 가치가 지금 이 정도면 굉장히 저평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기 자본 수익률 같은 경우 대개 20 내지 뭐 50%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PBR 수준이요, 2배 내지는 5배 정도까지도 PBR 수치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이제 0.5배 내지 0.9배수라는 얘기죠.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면 안 돼요. 네. 매매 기간은 한두 달 후 정도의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사는 거죠. 근데 조금 기간을 길게 보셔도 됩니다. 3개월 정도 기간으로 봐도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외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외인들이 화끈하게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들어오고 있고 기관은 이미 들어와 있고요. 외인 기관 쌍끌이 매수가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면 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3, 4년간 조정을 계속 보였어요. 3, 4년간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2년간 등락하면서 바닥 다진 이후에 최근 분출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요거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주봉 차트가 요런 식이죠. 네, 주봉 차트가 요런 식입니다. 요거가 이제 한 1, 2년간에 걸쳐서 다지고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런 위험 부담 없이 베팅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월봉 차트도 보세요. 네, 월봉 차트도 바닥을 여러 번 찍었잖아요. 네, 그래 놓고 슬쩍 올려지는 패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다 할 매물이 없어요. 그냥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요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 한번 잘 해보시고요. 제가 끝까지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해드릴 거고요. 여기 전화번호 있죠? 예, 요 전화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예, 대박 간단하죠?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 시점부터 매도 시점까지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요번에 이 대박주는 한번 잡읍시다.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